환자분께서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경 요추 디스크가 발생하여 수술적 치료를 받았으며 수술 오 일 후 족하수 증상을 치료하기 위해 내원하였습니다.
발목 위로 한번 올려볼까요? 그 상태에서 예, 발가락 정도 움직이고 예, 예, 됐습니다. 그 다음에 발목, 발목을 위로 올리려고
신경마비에 의해 발목이 아래로 처져 있는 족하수 현상이 관찰됩니다. 요추 디스크에 의해 약화된 하지신경에 대해 주사 치료를 하고 있는 초음파 영상입니다. 신경 주변에 약물이 퍼지는 모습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족하수와 연관된 하지 근육에 대해 주사 치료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사 치료 후 전기자극 치료를 하였고 자가전기치료 방법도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비골두, 그 다음에 발목 들어볼까요?
치료 일 개월 이 주 후의 모습입니다.
시작. 오케이, 좋아요.
발목의 움직임이 관찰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예. 예. 힘이 더 조금 더 생긴 것 같아요. 네. 자, 위로 한번 올려볼까요?
앉은 상태에서 중력을 이기면서 발목을 약간 위로 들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힘껏 내려보시고 다시 한번 위로 힘껏. 네, 됐습니다. 예, 걸어보시고요.
하지만 보행하는 동안에는 아직 발이 아래로 처지는 족하수 보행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예.
천천히 보시면 오른쪽 발이 아래로 처져 있죠. 이와 같은 족하수 보행에서는 문턱이나 계단에 발이 걸려 넘어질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치료 이 개월 이 주 후의 모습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이렇게 조금 시작.
발꿈치로 지탱하면서 발 앞부위를 들었을 때 오른발에서 잠깐 동안이나마 버틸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앞쪽. 근데 원래 마비 심하면 저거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들어지려고 하잖아요. 약간 뒤꿈치로만 이렇게 걸어보려고 해볼까요? 예.
발꿈치만으로 보행을 했을 때 발목을 지탱하는 힘이 약해 오른쪽 발이 곧바로 처지는 모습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이제 뒤꿈치가 먼저 닿기는 할 수 있고, 이제 닿았는데 이게 버티는 건 아직은 조금 부족하시죠. 그리고 발목 힘껏 힘껏 올려보시고, 자, 시작.
치료 사 개월 이 주 후의 모습입니다. 발목에서 저항에 버티는 힘이 약간 생기기 시작하였습니다.
저항감이 이제 들기 시작하는데 아래로 이렇게 처지기 때문에 이게 제가 팔을, 손을 이렇게 아래로 밀 때 나, 제 손을 이기면서 위로 올라가지는 못할지라도 버틸 정도 되면 그때 돼야 그 발꿈치 보행이 가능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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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제가 손으로 아래로 밀면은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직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치료 오 개월 이 주 후의 모습입니다. 이제는 발꿈치로 버티고 설 수 있는 근력으로 회복되었습니다.
그런 정도 들을 수 있어도 상당히 큰 힘이고요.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한번 걸어와 보실까요?
하지만 발꿈치 보행을 할 때는 아직 발 앞부위가 처지고 있습니다.
시작. 팔꿈치
이천이십사 년 이월 초의 모습입니다. 이 개월이 지난 후에도 아직 발꿈치 보행이 불가능한 모습입니다.
걸어보고, 아직은 조금 불안하는데
그렇지만 환자분께서는 자가전기치료와 운동치료를 꾸준히 하였고 일, 이 개월 간격으로 주사치료와 이에스티 전기자극치료도 이어갔습니다.
됐습니다. 그래도 이제 이렇게는 조금 가능한.
엄지발가락 위로 시작.
치료 십 개월 후의 모습입니다.
엄지발가락이 조금 약한 상태이긴 했습니다.
엄지발가락 근력이 조금 떨어진 상태였지만 발목에서는 충분한 저항을 줄 수 있고 수평보다 더 위쪽으로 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발목 위로 한번 올려볼까요? 힘껏. 오, 네. 자, 네. 발목 위로 올려볼까요? 네. 또 위로 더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태가 됐, 됐습니다. 네. 네.
발꿈치 보행을 할 때 오른쪽 발을 지면에서 뗀 상태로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천천히 걸어보실래요? 오, 거의 이제 버틸 수 있는 정도까지 다 되셨습니다.
일상생활은 문제가 없는 상태였고 앞으로 지속적인 활동과 운동만으로 정상 근력까지 회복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 정기적인 치료는 이날 종료하였습니다.
네. 예전에는 아래로 처졌는데, 네, 됐습니다.
디스크나 협착증과 같은 척추성 족하수가 발생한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회복되는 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신경은 최적의 조건에서 하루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의 재생 속도를 보이므로 허리에서 하퇴부까지 신경마비가 회복되는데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마비가 심한 경우 이 년 정도까지 재활 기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제가 병원을 찾아오신 모든 환자분들에게 항상 강조하는 것이지만 말초신경마비의 회복에 가장 중요한 요소는 환자분께서 인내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자가전기치료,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